시청 중 화면 밝기가 자동으로 변해요. 티비 화면이 자동으로 밝아지거나 어두워진다면 화면 밝기를 자동으로 조절하는 기능들이 켜기로 설정되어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 자동 명암 해제 방법. 자동 명암 조정은 밝은 부분과 어두운 부분의 밝기 차이가 지나치지 않도록 자동으로 조정하는 기능입니다. 이 기능이 켜져 있는 경우 화면이 자동으로 어둡게 보이거나 밝게 보일 수 있습니다. 티비 리모컨에서 홈 버튼을 눌러 메뉴, 설정, 전체 설정, 화면, 전문가 설정, 자동 명암 조정을 선택해서 기능을 끄세요. 모션 밝기 조정 해제 방법. 모션 밝기 조정은 화면의 움직임에 따라 밝기를 자동으로 조정해 소비 전력을 줄일 수 있습니다. 이 기능은 인공지능 화질 기능이 켜져 있으면 비활성화됩니다. 이 기능이 켜져 있는 경우 화면 움직임에 따라 화면이 자동으로 어둡게 보이거나 밝게 보일 수 있습니다. 티비 리모컨의 홈 버튼을 눌러 메뉴, 설정, 전체 설정, 일반 및 개인정보, 전원 및 절전, 모션 밝기 조정을 선택해서 기능을 끄세요. 밝기 최적화 해제 방법. 밝기 최적화 기능은 주변 밝기에 따라 영상의 밝기를 자동으로 조절합니다. 이 기능은 인공지능 화질 기능이 켜져 있으면 비활성화됩니다. 이 기능이 켜져 있는 경우 화면이 주변 밝기에 따라 자동으로 어둡게 보이거나 밝게 보일 수 있습니다. 티비 리모컨의 홈 버튼을 눌러 메뉴, 설정, 전체 설정, 일반 및 개인정보, 전원 및 절전, 밝기 최적화를 선택해서 기능을 끄세요.